이미경님의 사연입니다. 장로님 안녕하세요. 작년에 둘째 딸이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기도 부탁드렸는데 8년 만에 다시 교회에 나오게 됐습니다. 모두 기도해 주셔서 참 감사드립니다. 의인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는 사실을 또 한 번 느꼈습니다.
아멘.
장로님 늘 건강하세요. 이렇게 사연을 주셨습니다. 아, 너무 좋네요. 제가 활짝 웃으면서 글을 읽게 되었는데요. 참 좋으시죠?
<laughs> 좋고 말고, 너무 너무 기쁘네.
<laughs> 네.
너무 놀랬네. 저 들으면서 그 짧은 문장 속에서 가슴이 막 붕붕붕 뛰는 느낌을 가졌네.
네. 8년 만에 교회에 다시 나오게 됐다는 사실은 어머니로서 얼마나 기쁠까 싶어요.
내 기억에도 좀 오래전에 기도 부탁을 해오셨어.
아, 기억나세요?
그때는 이제 중보 이 채널이 있기 전에 개인적으로 중보 기도 요청이 와가지고 제가 댓글에도 올려드리고 열심히 기도 나름대로 했는 기억이 나.
아, 네. 아. <laughs>
그 응답에 물론 이게 다가 아니고 어머니의 기도, 수많은 사람의 기도들이 다 어우러진 가운데 우리 기도도 같이 그 중에 하나인데, 그러나 그 중에 하나라는 이 자체만으로도 엄청 기쁘고 8년 만에 교회에 다시 돌아왔다.
맞습니다. 네. 와.
아우, 이건 정말 같이 박수 한번 칠까? 화이팅! 오늘은 이건 뭐 간구와 어떤 애절한 기도가 아니고 기쁨의 기도, 승리의 기도니까, 그 다음에 또 문제는 8년 만에 돌아왔기 때문에 방학 기간이 길었기 때문에 이 이어가는 신앙생활도 잘해야 되니까 이 과정도 앞으로 주님이 지켜줄 줄 믿고 우리가 한번 합심해서 감사기도 같이 한번 드릴까요?
네.
기도하겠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
축하합니다. 하나님, 참 기쁜 소식입니다. 8년 동안 참으로 방황하다가 돌아온 이 사랑하는 딸을 하나님 품에 안은 아버지의 기쁨 얼마나 크시며 또 부모의 기쁨이 얼마나 크겠습니까?
네. 아멘. 아,
우리 모두가 다 감사한 마음으로 주께 영광 돌리며 더 또 기도하고 부탁할 것은 하나님 아버지 8년 동안 오랜 세월 쉬었는데 이제 시작된 이 신앙생활이 더욱더 안정되고 더욱더 형통한 길이 되게 하시고 더욱더 성장의 길이 되게 하셔서 참으로 아름다운 믿음의 열매가 활짝 맺힐 수 있도록 하나님 이 기쁜 소식 끝에 아름다운 열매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
네. 아멘.
모두의 기쁨이 오니 오늘 아버지 앞에 감사함으로 영광을 돌립니다. 하늘 영광 받으시고 마음껏 이 가정을 축복해 주시옵소서.
아멘.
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아멘.